메가트럭 청소 차량의 유멕스데카 사 채널 블랙박스 DVR 장착입니다. 사 채널 full HD 카메라와 십 점 일 인치 고화질 모니터를 적용했습니다. 지금 현재 사분할 화면이고요. 오른쪽 깜빡이를 켜시면 오른쪽이 확대되고요. 좌측 깜빡이를 켜시면 좌측이 확대됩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시면 후진이 확대됩니다. 주차선도 지원됩니다. 전방 확대 화면입니다. 화면 구성을 원하신 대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비상등을 점멸하시면 네, 좌우 확대 화면이 이분할 화면이 지원됩니다. 설정 화면이고요. 컨트롤 화면입니다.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지원되고요. 오백십이 기가도 지원됩니다. 녹화된 블랙박스에 녹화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포채널 블랙박스에 재생된 녹화된 영상을 재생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유멕스데카 사 채널 블랙박스 DVR 장착이었습니다.